보험왕. 저 보험왕이 추천하는 육십일 세 이상 어르신분들 다 모이세요. 자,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. 그러면 좀 더 팔십 세까지 제가 보장 내용을 했는데 팔십 세 넘으신 분들은, 어르신분들은 그러면 우리는 가입하지 말라고, 우리는 죽으라는 거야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. 팔십 세 넘으신 구십 세까지 어르신분들에게 제가 또 효과적인 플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보험왕 추천 플랜입니다. 유병자 간편보험이에요. 구십 세 효도 플랜 당연하죠. 자, 효도 플랜이 비싸면 효도가 아니죠. 불효죠, 불효. 그리고 보험가입을 못하겠죠. 저 보험왕이 효도 플랜에 대해서 저렴하고 아드님이나 따님께서 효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험료가 비싸면 안 돼요. 그리고 받는 입장, 근데 부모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면 아유 그거 효도 안 해도 돼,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효도를 할 수 있게끔 하려면 보험료는 저렴해야 되고 보장은 알차야 돼요. 구성도 좋아야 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 보험왕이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효도 플랜 칠십 세 이만 원대 간편상이에요. 보험왕 추천. 자, 심장수술 구십팔 세 이래, 이래저래 죽긴 마찬가지인데 수술하기 잘했어. 요즘에 수술을 팔십 세가 넘어가고 구십 세가 넘어가면 전신마취해서 아, 차라리 수술 안 하고 그냥 나 같으면 죽어야지. 그리고 정말 의사 선생님도 차라리 나중에 그냥 예, 그 호스피스 그냥 그 중환자 그쪽에서 그냥 요양원에서 좀 있다가 나중에 생을 마감하세요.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전신적으로 암이 전이됐다고 하면. 근데 이거는 중앙일보에서 나왔던 부분인데요. 자, 구십팔 세 이분이 전신 마취해서 수술을 했는데요. 수술을 하고 예, 완치가 되었어요. 그래서 이분들도 아무래도 연세가 이렇게 많으신데도 구십팔 세인데도 심장 수술해서 완치가 돼서 지금 멀쩡히 살아 계신다. 그래서 요즘 백 세 시대다 보니까 구십 세까지 효도 플랜 차별 없이 수술비 빵빵하게 보장받자 라는 주제로 저 보험왕이 경례 차렷 쉬어. 네, 그래서 저 보험왕이 네 인사를 드립니다. 자, 초간편 알림후에요. 암에 걸렸어도 가입돼요. 삼 개월 이내 입원 수술, 일 년 이내에 질병 수술, 입원 수술만 아니면 가입이 됩니다. 결론은 암에 걸렸어도 가입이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오른쪽에 볼게요. 빵빵한 보장 플랜이에요. 상해 질병 일단 일 종부터 칠 종까지, 또한 엔드 수술비까지, 팔십 대, 오 대 수술비까지, 골절, 화상, 일당 모두 다 가입이 가능하다. 어, 삑사리가 났네요. 목소리가 쉬다 보니까. 가능하다. <laughs> 네. 자, 구십 세 수술비 보험이에요. 일단 일 종부터 칠 종 통크게 보장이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상해로 아무래도 뼈가 아프시고 뭐 빙판길에 넘어질 수 있고 골절상 많이 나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해 입원일당, 중환자 입원일당, 골절 진단금 수술비, 깁스 치료비, 오른쪽에 보시면 팔십 대 질병 수술비, 심, 뇌, 특정 이십칠 대, 다빈도 사십칠 대, 백내장, 관절염, 생식기, 후각 특정, 그 다음에 오 대 질환 수술비, 관열, 비관열, 화, 그 다음에 신화상 수술비, 신대성이겠죠.
화상 진단금, 화상 수술비, 중증 화상 부식 요런 게 모아 모아서 업계 최초 이제 구십 세까지, 어제가 뭐 이십 세, 팔십 세, 칠십 세는 봤어도 구십 세 가입 연령은 제가 처음 보네요. 구십 세 기준으로 밑에 보시면 이만 사천사백 원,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만 이천육백 원, 육백삼십 원이 나옵니다. 그래서 구십 세 기준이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분들 효보, 살아계실 때 효를 해드려야지, 물론 보험가입한다고 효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부모님에게 대해서 효도하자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팔십 세 이상 초고령 수술이 급증하고 있어요. 특히 위암 수술은요, 십 년 새 삼 점 칠 배로 지금 늘고 있고요. 재작년 척수수술 구십 세 이상은 삼십사 명. 기술 좋아져 나이는 숫자일 뿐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효도 플랜이에요. 이만 원대 간편 상해 보험왕이 추천 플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 보시면 일당, 응급실, 상해 입원일당이 이만 원, 중환자실 이십만 원, 그 다음에 응급실 육만 원, 그리고 비응급실 삼만 원. 그 올, 오른쪽에 보면요, 골절, 골절 진단금 수술비, 상해 수술비 백만 원, 그 다음에 골절 진단금 삼십만 원, 일실종 최대 이백만 원, 신골절 이백만 원. 이게 통 크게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요즘에 일단은 삼월달에 대선이 있잖아요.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가 정치 얘기하는 건 아닌데 어디를 찍으시겠어요? 민주당? 아니면 어디? 네? 어디 찍겠어요? 국민의힘? 아니면 옛날에 새누리당? 어디요? 저는 경로당을 찍겠습니다. 경로당. 여기 있죠? 경로당. 마을회관 경로당. 재미없다고요? 죄송합니다. 열심히 하는 모습만 그냥 아름답다고 좀 생각해 주세요. 창피하네요. 자, 경로당. 자, 후유장애 일억, 일반상해 칠천만 원, 교통상해 삼천만 원, 통 크게 후유장애 일억까지 가입이 가능한 겁니다. 자, 보험료가 비싸면 저 보험왕 추천 안 합니다. 가성비 하면 보험왕, 보험왕 하면 가성비죠. 자, 우리 칠십 세 효도 플랜이에요. 그래서 상해 수술비 백만 원, 대박. 관절, 무릎 고관절 이런 거 많이 하죠. 인공관절, 신골절, 치아 파절 포함이에요. 치아 파절 포함. 우리가 거의 다 골절 진단금은 치아 파절 제외거든요. 치아 파절 포함. 그러면은 내가 가다가 넘어졌는데 치아가 파절됐다. 통 크게 얼마요? 이백만 원까지 가입이 된다는 겁니다. 완전 대박. 자, 골절 진단금 십만 원이고요. 골절, 치아 파절 제외. 이게 정상이죠. 이게, 이게. 치아 파절 제외. 진단금이 이십만 원. 오 대 골절 이십만 원, 오 대 골절 진단금 백만 원. 그 다음에 신깁스 치료비. 당연히 깁스가 이거 통깁스예요. 반깁스 오해하신 분들이 있는데 통깁스입니다. 깁스 치료비 이십만 원. 그 다음에 어, 외상성 척추 손상 수술비, 중대한 특정 상해 수술비, 네, 천만 원까지 보장이 되시고요. 상해 종수술비 연간 삼 회까지 보장이 됩니다. 자, 오른쪽에 볼게요. 네, 일반 상해 입원일당 이만 원 첫날부터, 그리고 상해 중환자실 이십만 원 첫날부터, 응급실 내원비 비응급실 육만 원, 삼만 원, 그 다음에 상해 흉터 오백만 원, 화상 진단금 이십만 원, 그 다음에 화상 수술비 십만 원 이렇게 보장이 되고요. 중증 화상 부식 진단비 삼천만 원, 네, 그리고 교통상해 백만 원, 나중에 상해 후유장해 이렇게 통 크게 들어간 금액이 모아 모아서 이십 년 납 갱신으로 해드렸고요. 납입 면제요. 기본계약 최저로 해드렸어요. 그래서 육십오 세 남성분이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, 매우 저렴하죠. 칠십 세 기준으로는 이만 칠천칠백 원이다. 그래서 보험료가 그리 많이 비싸지가 않습니다. 자, 저 보험왕이 그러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육십일 세 남성 삼, 삼, 오, 삼 개월 이내에 병원 간 적 있냐, 삼 년 이내에 입원 수술, 오 년 이내에 육 대 진단받은 적 있냐, 요걸로 인해서 제가, 어, 설계를 해보았어요. 그래서 일단 이십 년 날 이십 년 만기 일 급 사무직으로 해드렸고요. 그래서 일단은 상해사망 후유장애 천만 원, 어, 옆에 보시면 육백구십 원인데 보험료가 저렴해서 의무이기 때문에 뭐 상해 팔십 퍼센트 이상 천만 원, 보험료 팔십일 원밖에 안 됩니다. 자, 뇌혈관 수술비와 허혈성 수술비 천오백만 원씩 넣어드렸고요. 어, 그 밑에 보시면은 뇌혈관 진단비, 허혈성 그 심장질환 천오백만 원 합산해서 천오백만 원, 천오백만 원 합산, 합산, 합산하니까 삼천만 원까지. 그래서 육십일 세 남성분은 보험료가 얼마예요? 육만 천팔, 육만 천팔백십오 원이다. 자, 여성분, 여성분은 더 저렴해요. 일단 여성분은요, 물론 갱신형이 하지만 남성이랑 똑같이 했어요. 의무계약 천만씩 넣어드렸고, 그 다음 뇌혈관 허혈성 수술비 천오백만 원씩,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 천오백만 원씩 이게 다 넣어드렸어요. 자, 뇌혈관 진단비는 안에 뇌출혈, 뇌경색, 뇌졸중 다 있죠. 질병 코드가 몇 개예요? 네, 질병 코드가 열 개, 아이 육십사부터 육십구까지. 예, 그래서 아이 육십구까지 보장이 가능하고, 또 뭐가 있죠? 일단 허혈성 심장질환, 협심증이나 그 전에 급성심근경색 포함해서 질병코드 여섯 개 보장이 되죠. 그래서 구조, 중요한 건 협심증이다. 협심증. 가슴이 쫄깃쫄깃하고 답답하고 심장이 갑갑하면 부정맥 오기 전에 협심증이 먼저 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좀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